안녕하세요, 대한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포천시 군내면 용정리 고속도로 포천IC 2분 4차선 도로에서 노출되는 공장입니다. 계획관리 토지 750평 중 공장용지 692평, 도로 58평, 건물 386평, 가설건물 약 150평, 건물 1동 1층 223평, 2층 55평, 건물 2동 76평, 건물 3동 사무실 31평, 전기 290kW, 상수도, 하수도 연결. 공장 밀집지역으로 민원 소재 없으며 매매 금액은 19억입니다. 대한부동산은 포천, 철원, 연천, 가평, 동두천, 양주 등 공장 및 토지를 전문으로 중개하는 부동산입니다. 네이버 검색창에 포천대한부동산을 검색하시면 보다 많은 매물의 사진과 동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